대로 해오는 중이에요.
엑스배너도 다 엑스배너가 아닌 거네?
많이 다른
안녕하세요. 저는 쏨 기획팀 22기에서 활동하고 있는 김유나입니다. 저는 오늘 기획팀 과제를 하려고 카페에 있는데요. 옆에는 저랑 같이 기획팀에서 활동하고 있는 저희 부팀장 윤서 씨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파이팅! 저희 기획팀은 8월에 진행되는 행사의 기획안을 구체화하는 업무를 주로 맡고 있는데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트렌드에 대해 알아갈 수 있는 트렌드 스터디를 기획팀이 전담을 해서 진행을 하기도 했고요. 보시면 이렇게 팀원별로 PPT를 만들어서 트렌드 스터디 발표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저희 행사가 얼마 안 남아서 그 행사의 기획안을 더 디벨롭하고 구체화하고 있는 단계에 있습니다. 보시면 이건 제가 대강 만들어둔 앞부분의 간지입니다. 그러면 저는 더 구체화하는 과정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출연할게.
안녕하세요. 지금 기획팀 회의 중입니다. <laughs> 팀장님, 저희 회의 안건이 뭐죠?
저희 우선은 행사 변동 사항을 안내하고 그리고 조편성 방법을 논의하고 세부 역할 분담을 하면 마무리됩니다.
네, 열심히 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관팀 22기 이지윤이고요. 오늘은 행사 관련 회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 팀원들이에요. 회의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 미팅을 가서 이거를 받아왔어요. 그리고 샘플도 받아왔는데 그 사전 등록자 한해서.
안녕하세요. 저는 인재관리팀 팀장 이지윤입니다. 먼저 개인 찍기 전에 팀 소개하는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속해 있는 인재관리팀은 특강이나 인터뷰, 그 다음에 특별활동, 친바라, 솜브아트를 진행하고 있고, 특강이나 인터뷰는 먼저 인재관리 팀원들이 원하는 분들을 list up을 먼저 하고 순차적으로 메일을 돌려서 인터뷰나 특강 연사분들을 섭외하고 의전하는 과정을 하고 있고, 저희 특별활동은 이제 전시나 포럼 등에서 먼저 제휴가 오는 경우도 있고 저희가 먼저 찾아가는 경우도 있는데, 대부분은 제휴가 먼저 들어와서 그걸 통해서 쏘미들한테 같이 가자고 하고 저 팀을 꾸려서 다녀오고 후기를 남기는 그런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어요. 그리고 친바라도 친해지길 바라의 약자인데, 인재관리팀원이 이제 쏘미들의 내부를 담당해야 되다 보니까 쏘미들의 친목을 다지기 위해 친바라 프로그램을 원활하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을 하려고 하는데 제가 오늘 해야 되는 일은 한 5시간 정도 뒤에 있을 홈커밍 데이 때 이제 발표를 해야 돼서 대본을 다시 정리하는 과정을 할 거고, 그리고 저희 팀원 두 분이 아직 인터뷰 일정이 남았는데 이제 한 분이 이제 인터뷰를 밀렸어요. 그래서 그거 일정 다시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지금 각자 팀원들한테 행사 관련해서 이제 list up 할 거를 준 상황이라서 그 진행 상황 어디까지 됐는지 확인하고, 그리고 저희가 최근에 2대2 전략 포럼을 다녀왔는데 특별활동 관련해서 언제 업로드 돼야 되는지 일정 확인하고 글을 정리하는 작업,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제 개인 업무기도 한데 인력 운영 계획안이라고 행사할 때 이제 쏘미들이 각자 어느 시간에 어느 동선으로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를 부서별로 다 적어야 돼요. 이건 급한 일은 아닌데 좀 오래 걸리는 일이라서 지금부터 차근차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쏨 22기 대외협력팀장 한제니입니다. 대외협력팀은 쏨 포럼의 연사 섭외와 협찬 후원, 그리고 쏨 전반의 네트워크 관리를 담당하고 있는 부서입니다. 오늘은 쏨 대협 팀장으로서 대외협력팀이 어떤 업무를 하는지 짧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임원진 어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함께 보러 가실까요?
안녕. 저희 이제부터 대외협력팀 회의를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저희 진짜 오랜만에 모여서 너무너무 좋아요.
전 사실 지금 해야 될 게 인터뷰가 가장
저는 끝나고 회의록을 작성하러 갑니다.
그럼 오늘도 열심히 회의를 합시다.
급하거든요. 인터뷰가 계속 안 구해져가지고.
사랑해!
이번 주도 좀 인터뷰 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논의를 해볼게요. 저희가 오늘 결정해야 할 거는 우선 저희가 지금 협찬이 한 7기업 정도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지금 식품이 거의 4종류? 그리고 뭐 생리대, 이프, 수면 안대? 뭐 이런 걸로 3개 정도가 되어 있는데
네, 오늘 회의는 끝이 났고 이렇게 정리하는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어떤 팀원이 이번 주에 어떤 업무를 맡았는지에 대해서는 팀장이 확실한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회의 결과에 대해서는 확실한 정리가 필요하고, 또 그 팀원에게 가이드라인으로 제공해 줄 수 있는 게 있다면 제공해 주는 편이 업무 효율에 <laughs> 되게 좋기 때문에 그런 것도 찾아서 전달할 수 있으면 전달하고 있어요.
이 많아서 아마도 물품 쪽으로 더 협찬을 진행할지 아니면 여기서 멈추고 그 팝업 다시 보기 쪽으로 돌릴지에 대해서 조금 더 논의가 필요하고, 우선 협찬 진행은 이렇게 진행될 예정입니다. 특이점은 마이노멀의 경우에는 마이노멀 제로 젤리베어와 샤워베어를 하나씩 총 2개를
안녕하세요. 소마팀 22기에서 활동 중인 서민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카메라를 잠깐 킨 이유는 저희 소마팀이 전반적으로 어떤 일을 하고 있고 어떠한 업무를 맡고 있는 부서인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잠깐 카메라를 켰습니다. 우선 저희 소마팀에서는 대표적으로 다양한 MICE 관련 정보들을 담은 카드뉴스를 정기적으로 쏨 공식 인스타그램과 쏨 공식 네이버 블로그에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외부에서 MICE 관련 홍보를 요청하시는 경우가 잦은데요. 그런 부분들이 이메일을 통해서 들어오게 되면 소마팀이 쏨 공식 네이버 블로그에 그 홍보 글들을 게재를 해주는 그런 업무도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달 다양한 주제로 예를 들면 쏘미들의 그런 이야기라든지 아니면 MICE 관련 탐구한 그런 주제라든지 그런 것들로 매달 쏨튜브라고 쏨 계정의 공식 유튜브에 저희 영상들을 편집한 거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쏨에서 자체적으로 8월에 이제 쏨 포럼을 자체적으로 운영을 하게 되는데요. 저희 소마팀에서 그 쏨 포럼의 행사 전반에 그런 홍보 아니면 디자인 제작 이런 것들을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행사 홍보와 행사 당일에 필요한 것들, 예를 들어서 엑스배너, 포스터, 리플렛, 카드뉴스 아니면 홍보 영상들, 소개 영상들 이런 것들 하나부터 열까지 기획하고 디자인하고 제작하고 영상 같은 경우에는 영상 어떻게 찍을지 기획안을 먼저 쓰고 토의 후에 어떤 회의들 후에 다시 검토를 거쳐서 영상을 찍고 편집하는 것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쏨에서 소마팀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좀 알아보았는데요. 어떠신가요? 저희 소마팀의 그런 활약이 기대되시나요? <laughs> 그러면 저희 이제 소마팀이 어떤 식으로 회의를 하고 쏨에서 어떻게 녹아들고 있는지 한번 보러 가보실게요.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소마팀 회의를 하러 왔습니다.
아, 10분도 안 걸릴 것 같긴 해.
우리 나와줄 수 있니? 안녕하세요. 오늘은 소마팀 회의를 하러 왔습니다. 오늘 회의 안건은 뭔가요?
일단 행사 홍보 티저 제작 담당을 정하고 일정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홈커밍 데이 안내를 해드리고 끝낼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회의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피드백 수용해서 이제 최종본 제작하고 20일에 업로드가 최종 목표입니다.
안녕.
일정 괜찮으실까요? 잠시만요. 카드 뉴스도 요거 테마별로 제작을 해야 될 거고요.
근데 이런 거 막 발주 넣고 이런 것도 다 생각해서 해야 되지.
맞아, 맞아. 그래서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또 카메라를 켠 이유는 저의 개인 업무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오늘 저의 업무는 소마팀의 가장 대표적인 일 중 하나인 카드뉴스를 업로드하는 일을 함께 해보려고 왔는데요. 저희가 매주 정기적으로 인스타그램 그리고 네이버 블로그에 저희 마이스 관련 정보를 담은 카드뉴스를 업로드하고 있다고 지난 팀 소개 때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오늘은 직접 제가 담당하는 날이어서 한번 올리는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업로드할 카드 뉴스인데요. 이번에 제가 업로드할 카드 뉴스의 주제는 저희가 5월에 마이스 스터디를 했어요. 쏘미들이 모두. 그래서 지역별로 마이스 지원 정책을 알아보고 마이스 스타트업들에게 필요한 지원 정책 혹은 현재 지원 정책 중 좀 아쉬운 것들에 대한 보완을 제안을 해보고 저희가 직접 새로운 정책들을 같이 아이디어를 내고 직접 스타트업들에게 도움이 될 방향으로 한번 정책을 제안해보는 그런 스터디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맡은 건 부산광역시 마이스 지원 정책 편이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베스트 지원 정책도 꼽아보고 새로운 지원 사업이나 정책들을 제안도 해보는 그런 스터디를 진행해보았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들을 이제 인스타그램과 블로그에 올리는 그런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기획이 마지막으로 퇴근합니다.
11시 10분이에요. 여기 의자가 왜 한
기획 최고.
최고다, 기업.
기획 최고.
기업?
<laughs> 기획 최고.
영상을 마칩니다.
사전 이벤트는 5월